낭만 가득한 사랑 때문에 여러분은 어디까지 포기하실 수 있으신가요? 여기 자신의 국적은 물론 지금껏 평생 누리며 살아왔던 부를 모두 내버리고 한국에 들어온 이탈리아 재벌 출신 여성이 있습니다. 손에 물 한 방울 안 묻히고 남들이 골라주고 펴준 옷들만 입고 고귀하게 자란 이탈리아 여성이 모든 것을 버리고 한국으로 시집 왔는데요. 예상치 못했던 난관에 부딪혀 다시 이탈리아에 돌아가고 싶다고 하는데요. 무슨 사연인지 한번 들어보시죠. 안녕하세요. 감동박스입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사연 접수로 영상이 제작됩니다. 오늘도 도착한 사연 박스 열어볼게요. 해당 사연은 이탈리아인 발렌티나 씨의 이야기와 SNS 내용을 바탕으로 재구성된 이야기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탈리아에서 살다가 한국으로 시집 온 발렌티나라고 해요. 저희 집안은 대대로 재벌이었답니다. 선조 때부터 내려오는 막대한 재산 덕분에 언제나 풍족한 삶을 살 수 있었고 집안일을 대신해주는 가정부와 집사도 있었답니다. 지금 남편을 만나기 전까진 그게 당연한 삶이었고 고귀한 신분이기 때문에 평생 대접받는 삶을 살 줄 알았죠. 하지만 그런 삶은 이제 더 이상 없었습니다. 제가 모든 것을 버리고 한국에 왔기 때문이죠. 남편을 만나기 전 저는 한국을 나쁘게 생각하기보다는 한국이란 나라에 엄청난 흥미를 느끼고 있었습니다. 저는 K-드라마 광팬이었거든요. 처음 K-드라마에 빠지게 된 건 도깨비였습니다. 제가 가장 좋아하는 캐나다 퀘벡도 나오고 가슴 절절한 로맨스에 특히나 배우가 너무 잘생겨서 푹 빠졌었죠. 태어나 한 번쯤은 저런 애절한 사랑, 시대를 건너온 사랑을 한번 해보고 싶은 게 제 꿈이었거든요. 아쉽게도 전 연애 경험이 단 한 번도 없었답니다. 제겐 오래된 정략결혼 상대가 있었거든요. 오래전 할아버지가 잡아놓은 약속이라는데 가슴 두근거리는 느낌도 애절한 감정도 없는 결혼이라 전 너무 싫었지만 어쩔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 감정 없는 결혼도 싫은데 더군다나 제가 딱 싫어하는 스타일이었거든요. 근육질이라곤 하나 없는 뼈밖에 없는 몸에 키만 크고 얼굴도 뾰족하게 생겨서 인상도 마음에 들지 않았습니다. 남자라면 탄탄한 근육은 없어도 잔근육에 서글서글한 착한 인상을 가진 사람이 제 이상형인데 저 혼자는 이상형과 정반대의 사람이었죠. 하지만 집안끼리 약속이라 깨지도 못하고 약혼 날짜만 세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중 제 운명을 송두리째 바꿔버릴 남자가 눈앞에 등장했죠. 어느 날 평소처럼 무료하게 길을 걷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뒤에서 누군가 저를 부르더군요. 뒤돌아보는 순간 제 눈을 의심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제 이상형과 똑같은 사람이 나타났던 것이었죠. 꾸민 듯 안 꾸민 듯한 깔끔한 옷차림에 순한 얼굴이지만 다부진 몸매까지 딱 제가 원하던 남자였죠. 여지껏 이탈리아에선 이런 남자를 만나지 못했는데 자세히 보니 머리와 눈동자 색이 까맣지만 별빛으로 반짝반짝 빛나는 밤하늘 색과 같은 검은색이었습니다. 제가 지갑을 떨어뜨렸다면서 저 멀리서부터 쫓아왔다는 것이었죠. 지갑을 주워주다니 이탈리아에선 상상 못할 일을 이 검은 머리 남자가 해주었습니다. 이탈리아에선 지갑을 잃어버리면 찾는 건 포기해야 하거든요. 그때부터였죠. 운명적인 남자가 친절하게 지갑을 주워주면서 제 인생을 송두리째 흔들어 놓았습니다. 저는 사례를 핑계 삼아 남자에게 연락처를 물어봤고 어느덧 서로의 안부를 매일같이 물어볼 정도로 친해졌습니다. 이 남자는 한국에서 이탈리아로 여행 온 이름은 이도윤, 저와 동갑내기였죠. 한국에서 건축사를 꿈꿨던 도윤은 옛날부터 이탈리아 건축물에 매혹되어 매일같이 이탈리아 건물들의 사진을 보고 그리며 이탈리아 여행을 오고 싶었다고 했습니다. 웅장한 이탈리아 콜로세움, 피사의 사탑, 피렌체 대성당을 직접 보고 싶었다며 열심히 아르바이트 한 돈을 모아서 이탈리아로 여행을 온 것이죠. 근면, 성실함까지 갖추고 있는 완벽한 이 한국 남자는 어디서 있다가 이제 나타난 것일까요? 이 남자와 평생을 함께하고 싶었지만 저에겐 넘어야 할 커다란 벽이 있었죠. 바로 정혼을 깨야 하는 것이었는데요. 옛날부터 제가 어떤 걸 하고 싶은지, 비싼 명품을 사고 싶다면 당장 사주시는 등 모든 것을 다 하게 해주시는 저희 부모님이 제게 바라는 건 딱 하나였습니다. 바로 정혼을 하는 것이죠. 돌아가신 할아버지 말이라면 죽는 시늉도 하는 저희 아빠는 할아버지의 유언을 목숨처럼 생각했습니다. 거기에 성인이 넘은 나이부터 시작해 저희 부모님은 정혼자 가족과 자주 왕래하며 계절은 언제가 좋은지, 결혼식 장소는 어디가 좋은지 신이나 양쪽 부모님이 서로 상의를 하던 모습이 너무 선하거든요. 하지만 한 번뿐인 제 인생, 로맨스 없는 삶을 살기 싫었습니다. 얼굴도 몇 번 보지 않은 남자와 결혼도 하기 싫었고요. 전 정혼을 깨기로 결심했고 열심히 머리를 굴렸습니다. 일단 정혼자와 약속을 잡았죠. 저희 둘이 싫다는데 부모님들도 어찌할 도리 없게 만들 작전이었습니다. 제 이야기를 들은 정혼자는 순순히 그러고 싶다고 이야기했죠. 자신도 마음에 두고 있는 다른 여자가 있다면서요. 심지어 꽤 오래되었다고 했습니다. 왜 더 일찍 말하지 않았냐고 했는데 정혼자는 정신 나간 소리를 했죠. 정혼이니까 저와 결혼하려고 했다는 것입니다. 부모님끼리 약속이고 서로 이익이 맞으니 결혼한 다음에 부모님 돌아가신 뒤에 이혼할 생각이었다고 하더군요. 그리고 이렇게 깨고 싶다고 이야기해도 부모님들이 허용하지 않을 것이라면서 저한테 잘해보라는 응원까지 남기고 자리를 떠났습니다. 얼굴만 얍삽한 줄 알았는데 인성 또한 더러웠던 것이죠. 항간에 저희 집 돈을 노린다는 소문이 있었는데 헛소문이 아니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만약 도윤을 만나지 않았고 그대로 결혼했다면 제 인생은 정말 끔찍했겠죠. 전 그 길로 부모님께 달려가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당연히 제 이야기를 들은 부모님도 화가 나서 펄쩍 뛰실 것 같았죠. 하지만 이야기를 듣는 내내 저와 눈도 마주치지 않으셨습니다. 부모님은 저에게 실망했다면서 어떻게 할아버지가 정해준 남자가 아닌 다른 남자, 그것도 한국 남자와 결혼하겠다고 생각했냐고 호통을 치셨죠. 아빠도 엄마와 결혼하기 전에 고민이 많았고 다른 여자도 만났지만 할아버지가 정해준 연인이었기에 지금껏 살고 있고 살게 되면서 엄마가 무척이나 좋아졌다고 했습니다. 엄마 또한 마찬가지고요. 결혼하면 다 괜찮아질 것이라 했습니다. 잔말 말고 결혼할 준비를 하라며 집사에게 제 일거수 일투족을 감시하고 방에서 절대 나오지 못하게 하라며 지시까지 하셨죠. 제 행복을 누구보다 바란다고 생각했는데 제 부모님들은 그렇지 않나 봅니다. 집에 감금되어 보내던 중 도윤은 한국으로 곧 떠나야 한다며 이별을 알려왔고 저는 가슴이 아파서 도저히 견딜 수가 없었죠. 하루라도 빨리 도윤과 함께 떠나고 싶은 마음뿐이었습니다. 저는 반항의 의미로 밥도 굶고 화장실 갈 때 빼고는 방에서 나오지도 않았죠. 그리고 우는 소리를 밤낮 없이 틀어놓았습니다. 하지만 부모님은 꿈쩍도 하지 않으셨죠. 어느 날 집사님이 헐레벌떡 뛰어오시는 것이었습니다. 지금 빨리 나오라며 그 한국인 남자가 응접실에서 기다리고 있다는 것이었죠. 도윤은 한국으로 떠날 날짜도 미루고 저와 함께 떠나기 위해서 저희 집에 온 것이었습니다. 지금 저에게 오지 않으면 평생을 후회할 것 같다고 하면서 제 손을 잡아줬었죠. 저희 모습을 본 부모님은 기가 찬 듯 저보고 떠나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명심해야 할 것이 있다고 했죠. 지금껏 제가 누려온 모든 것들은 한국에는 없을 것이라 했습니다. 내가 직접 밥이며 빨래를 해야 하고 구석구석 먼지 쌓이지 않게 집 청소도 깔끔하게 해야 한다고 했죠. 저도 모르게 흠칫거려지긴 하더라고요. 하지만 사랑 없는 삶보다는 나을 것 같아 잡고 있던 도윤의 손을 더 꽉 잡으며 나가겠다고 했죠. 그렇게 한국으로 떠나버렸습니다. 하지만 걱정이었죠. 전 정말로 태어나서 스스로 무언가를 해본 적이 없었거든요. 하다못해 옷도 집사님이 골라주었답니다. 걱정 가득한 제 얼굴을 보며 도윤은 자신이 많이 도와주겠다면서 앞으로 행복한 날만 그려보자고 했죠. 한국에 도착한 날 호텔에서 하룻밤 묵고 도윤네 집으로 향했습니다. 수영장 딸린 3층짜리 고급 주택은 아니더라도 정원이 있는 집을 기대했지만 역시나 아니었죠. 도윤이 저를 데리고 간 곳은 한 아파트였습니다. 이탈리아에도 아파트가 있긴 하지만 평수가 작고 정말 저희 집만 한 크기의 집이었던 터라 조금 놀랐지만 도윤에게 실망한 모습을 들키고 싶지 않아 꾹 참았죠. 하지만 아파트 입구에 들어갔을 때부터 무언가 다르긴 한 듯했습니다. 차가 지나가자 닫혔던 문이 스르륵 열리기도 하고 주차하고 아파트 입구에 들어서니 비밀번호를 누르지도 않았는데 현관문이 열리는 것이었죠. 심지어 엘리베이터는 미리 지하로 내려와 대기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집의 문을 열고 들어가니 기대했던 것과 다르게 신세계였죠. 높은 천장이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솟아있고 깔끔한 화이트 인테리어가 눈길을 사로잡았습니다. 그리고 도윤은 비록 이탈리아에서처럼 모든 것을 다 해주는 사람은 없지만 그래도 편하게 살 수 있게끔 세팅을 해놓았다고 부끄러운 듯 이야기했는데요. 스마트폰 하나면 그냥 바닥에 앉아서 쉽게 집안일을 할 수 있다고 했죠. 밖에 공기질을 파악해 자동으로 환기를 해주거나 외부 온도를 체크해 에어컨을 틀어주거나 바닥 난방을 도와준다고 했습니다. 바닥이 따뜻해진다는 것이 무슨 말인지 잘 몰랐지만 한국에서 겨울을 보낸 뒤엔 바닥 온돌이 없던 이탈리아에선 어떻게 추위를 견뎠나 싶을 정도로 이제 온돌 없이는 살지 못하는 몸이 되어버렸죠. 세탁기에 빨랫감을 넣으면 자동으로 얼마나 더러운지 확인하고 알맞은 세제를 넣었고 양까지 조절합니다. 거기에 빨래가 다 되면 자동으로 문까지 열렸죠. 저처럼 집안 살림을 처음 해본 사람에겐 너무도 좋은 기능이었습니다. 옷감에 따라서 어떤 세제를 써야 하는지조차 몰랐으니까요. 옷 상태에 따라 따로 설정하지 않아도 옷감에 따라 건조 설정도 해주었죠. 거기에 스마트폰으로 자동 조명 밝기 조절까지 살림이란 걸 처음 해보는데 이런 기술들 덕분에 재밌기도 하고 편하기도 했습니다. 음식도 할 줄 몰랐는데 깜빡하고 불을 끄지 않아 놀라서 후다닥 달려가며 이미 자동으로 위험을 감지해 불도 꺼져 있었죠. 갈수록 신기한 경험들을 하는 중이랍니다. 만약 도윤을 만나지 않았더라면 이런 살림하는 재미도 느끼지 못했고 가슴 설레는 사랑도 느끼지 못했을 것 같습니다. 도윤은 매일같이 꽃을 사오며 저를 만나서 너무 행복하다고 언제나 사랑을 속삭여주죠. 너무 행복한 나날들을 보내고 있습니다. 기회가 된다면 부모님들을 모셔오고 싶네요.
어떻게 들으셨나요? 운명적인 만남에 이끌려 대한민국에 왔지만 걱정이 앞섰던 재벌가 발렌티나 씨는 대한민국의 매력에도 푹 빠지게 되었는데요. 앞으로도 행복한 나날들만 가득하기를 바라겠습니다. 저희 감동박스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로 영상이 제작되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시면 내일도 사연박스가 도착합니다.